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. 내일이 금요일이지? 오늘이 삼 일이니까 그게 좋을 것 같아.
절묘한 타이밍.
이번 주 주말에 물 하나 하고 체력이 되면은 한번 가는 걸로 볼게. 아이고, 진짜야? 가짜네. 가을이 오는데 가을이 다 오기 전에 한번 걸어보는 거 좋아. 날씨는 흐리멍텅한 게 좋은 건가? 땀은 별로 안 나겠어. 내일 좀 가볍게 트레킹처럼 근육 운동해서 토요일날 속리산 A팀, B팀, C팀 중에 당일날 선택해서 가보는 걸로. 이쪽으로 가야지. 아, 삼 번 아이씨 밑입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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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이 타다 벌써. 저 위에 벤치가 있어. 첫 번째 벤치. 명학바위까지 팔백팔십 미터. 물 좀 한 잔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벤치, 벤치 좋아. 아, 아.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기르실 때 밤낮으로 애쓰는 마음, 손발이 다 닳도록 고생하시고 하늘 아래 그 무엇이 높다 하리요. 어머님의 마음은 없어라. 가히 없어라. 아, 여기는 자동차 소리 때문에 자연에 들어와 있다는 느낌이 없어. 명학바위 수리산 관모봉 가는 방향으로 갈 겁니다. 아우, 소나무 멋있게. 아이고, 힘들겠다. 누워있어. 어디야? 여기도 명학역 가는 방향하고 수리산 관모봉 가는 방향. 부지런히 갑시다. 하나, 다섯 시 이십 분? 아, 지나온 길 좀 볼까? 아, 아우, 이쁘지 않습니까? 아, 이렇게 올라오면은 너무 좋아. 아, 여기가 중간 기착지. 물 한 모금 먹고 가는 걸로 합시다. 아, 위로 가서 앉자고. 아, 아, 빵 아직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 좀 더 올라가자고. 아, 그렇게 마, 많이 힘들진 않는데 지난번보다 훨씬 낫네. 아, 운동 되네. 아주 충분히 잘 되고 있어, 운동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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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관모쉼터. 여기서 관모봉을 찍고 헤드랜턴을 가져왔으니까 그렇게 가겠습니다. 물 한 모금 먹고 그리고 가겠습니다. 아, 아, 야, 물 삼십 밀리리터 남았네. 이거 올라갑시다. 이럴 시간이 없어. 올라가야 돼. 아, 해 떨어지기 전에 관모봉 찍을 것 같아. 이렇게 속도로 가면은 충분해. 아, 아, 계단길로 이백이십 미터. 여기 참 이쁘죠? 옛날에도 이 소나무, 소나무하고 이 벤치, 이 자리 너무 내가 좋아하는 자리였는데 참 멋있지 않습니까? 와, 올라갑시다. 올라가야지. 계단을, 어디야? 월악산 명봉인가? 철계단도 유명한데. 아, 무릎이, 무릎이 도가니가 땡긴다. 땡겨. 아, 계단은 여기가 끝인가 봐. 어, 정상 비슷해. 다 왔난 것 같아. 거기서 저 위인가 봐. 기지국, 기지국, 기지국이야. 여기가 마지막 계단 같아. 아름다운 동행, 행복한 성행. 히말라야에서 빡세네 여기도. 아, 아, 하늘이 보인다 저 끝에. 저기 태극기 펄럭거려. 맞지? 아, 가자. 아. 야, 정상 밑에까지 이렇게 계단을 해놨어. 사람 소리 난다. 갑시다. 길 해놨구나.
Little one the sea,
아, 아주.
symptomatic stuttering. All the world agree,
야, 여기서 야영하면 안 되는데 야영하시네.
ruins strip
야, 해가 이미 넘어갔네. 태을봉 쪽으로. 그래서 야영 좀 보다가 하산하는 걸로.
관모봉 오랜만이야. 관모봉 태극기도 오랜만이야. 아휴, 자주 와야 되는데 앞으로 이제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다. 체력도 많이 좋아졌고.